전세계의 미니카를 한자리에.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니카TV입니다. 오늘은 어떤 미니카를 리뷰해보도록 해볼까요? 자, 여러분들 그 오일머니, 그러니까 석유 팔아서 부자 된 사람들 어디 살고 있죠? 네, 두바이, UAE, 아랍에미레이트, 그죠? 바로 두바이입니다. 나라는 아니지만은 UAE의 두바이라고 불리우는 이제 도시국가, UAE 중에서도 이제 도시국가 중에서의 수도라고 불리는 두바이입니다. 두바이 경찰차들은 여러분들이 꼭 미니카뿐만 아니라 뭐 커뮤니티나 이런 곳에서 경찰차를 슈퍼카로 쓰는 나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이제 소개가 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거는 본 적 없는데요, 미니카TV님. 이러는 네, 자동 차종이 있어가지고 오늘 아주 귀한 두바이 경찰차 미니카가 들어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멋진 미니카들 한번 만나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리뷰할 모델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Sonido 모델이라고 해가지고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까 2008년도에 뭐 설립된 중국에 있는 회사입니다. 공장은 중국 동관에 있는 그런 회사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아무래도 이제 뭐 요즘에 타오바오에 이제 신생 diecast 브랜드 회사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 중에 또 하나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기 박스 부분 보시게 되면은 뭐 Sonido 모델이라고 돼가지고 박스도 거꾸로 돼 있는 부분인데, 네, 밑에 보시게 되면은 뭐 Scale model for adult collector라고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14세 이상이니까 뭐 완구는 아니라는 부분이네요. 자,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마틴 177 one of 500라고 보면 500개 한정이란 소리인데 이 말 믿을 수 있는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 개봉했고요. 야, 이게 1:64 사이즈가 정말 맞나 싶을 정도로 디테일이 우와 어마무시합니다. 물론 정식 라이선스를 받지 않고 만든 제품인 것 같기는 한데 야, 진짜 이 디테일이 진짜 너무 잘 만들어진 모형이네요. 보시게 되면은요. 사이드미러 표현도 되어 있는 부분이고 경광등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되어 있고, 특히나 이 바퀴 휠 부분에 이 브레이크 패드 표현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인데요. 한번 밑판도 한번 하판도 한번 개봉해서 보도록 해볼게요. 전형적인 교쇼 OEM 제품하고 비슷한 퀄리티인 것 같고요. 보시게 되면은 야, 그래도 이 두바이 데칼하고 이런 것들이 정말 현실 고증에 잘 맞춰가지고 번호판까지 심지어 똑같은 부분이고요. 이런 부분들 디테일은 조금은 떨어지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진짜 너무나도 이렇게 잘 만들어진 모형인 것 같습니다. 특히 브레이크 패드 표현까지 정말 되어 있는 부분은 진짜 정말 잘 되어 있는 것 같네요. 1:6 사이즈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정말 디테일한 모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앞부분 휀다 표현 보시게 되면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되어 있는 부분이고, 클리어 파츠, 그리고 안쪽에 전조등, 헤드라이트 표현 진짜 엄청나게 디테일하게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데칼도 굉장히 예쁘게 되어 있는 부분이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얼마 이제 2020년도에 원래 두바이 엑스포가 예정이 돼 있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취소됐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요. 실제 차에 있는 데칼을 이렇게 부착을 해준 부분이고요. 이 뒤에 부분도 보시게 되면은 약간의 플라스틱의 잔재가 조금 남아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클리어 파츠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운전석 부분도 상당히 디테일하게 표현이 되어 있는 부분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게 있다라면은 천장하고 의자하고 높이가 조금 낮아가 천장이 좀 낮다라는 부분인데, 실제 차도 근데 이렇게 좀 낮은 부분이라서 그런 부분들도 현실 고증에 잘 반영을 한 것 같고요. 빨간색으로 이렇게 도색이 되어 있어가지고 마감도 굉장히 훌륭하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금형이 전형적인 이제 타오바오에서 많이 돌아다니는 교쇼의 모조품들을 이제 잘 조합해서 이렇게 만들어낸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현실 고증에 맞춰가지고 정말로 실제 차하고 똑같게 되어 있는 부분이라서 더 현실성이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도 역시나 다이캐스트 세계는 정말 끝이 없다라는 거를 또 한번 느끼게 되는 그런 부분이네요.
자, 오늘은 그래가지고 미니카TV하고 함께 소니도 모델에서 나온 애스턴 마틴 77. 오늘은 그래서 미니카TV하고 함께 소니도 애스턴 마틴 177 미니카를 만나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여러분들? 와, 이게 보통 이제 제조사가 아니라 이제 타오바오에서 돌아다니다가 정말 이제 예쁜 모델이 있어가지고 그냥 우연하게 구매를 해봤는데, 와, 진짜 너무나도 예쁘게 잘 나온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두바이 경찰차 마니아시라면은 꼭 구매를 하셔야 되는 그런 제품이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부분인데요. 다만 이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 이제 애스턴 마틴 정식 라이선스를 받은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일종의 이제 모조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디테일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 네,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구독자 한 분께서 이 제품 꼭 좀 리뷰해달라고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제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들 역시나 교쇼 금형으로 이제 만들어진 중국산 제품은 역시나 퀄리티가 그렇게 나쁘지 않다라는 거, 네, 말씀을 드리고, 네, 영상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멋진 미니카들을 리뷰하는 미니카 TV 리뷰 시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